안녕하세요. 타파티비의 에코팀장입니다. 십일월 행사가 내일부터 시작되는데요. 가장 먼저 선보일 제품은 김치통 원 플러스 원 행사입니다. 우리 타파웨어 김치통에 김치를 보관하시면 유산균이 톡톡 살아있게 해주어서 김치의 시원하고 아삭한 맛을 오래 즐기실 수 있는데요. 십일월 한 달 내내 원 플러스 원 행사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스무 가지 사이즈로 팔백오십 밀리리터부터 십칠 점 칠 리터의 대형 용기까지 손잡이가 있는 김치통과 이렇게 모듈러 김치통으로 나누어서 어, 제가 두 편으로 어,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손잡이가 없는 모듈러 김치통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우선 가장 작은 사이즈인 미니 모듈러 김치통인데요. 어, 새로운 new 컬러로 나왔습니다. 이렇게 미니 모듈러 김치통 두 개를 구매하시면 클리어 미니 김치통 일 번 두 개를 증정해 드립니다. 어, 컬러가 약간 다르죠? 이렇게 미니 모듈러 김치통 두 개의 정가가 오만 원, 멤버이신 분들은 할인받으셔서 사만 오천 원에 네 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미니 모듈러 이 번 제품입니다. 음, 이렇게 똑같이 두 개 구매하시면 클리어 미니 모듈러 두 개를 증정해 드립니다. 어, 두 개 정가 육만 사천 원, 멤버가로 오만 칠천육백 원에 네 개 배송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방금 소개시켜드린 일 번 세트와 이 번 세트를 동시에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에게는 십일월 한 달 동안 미니 모듈러 김치통 콤보, 어, 하나는 진한 컬러고 하나는 연한 컬러거든요. 이렇게 정가 오만 원 상당의 제품을 증정해 드립니다. 제가 지금껏 본 김치통 프로모션 중에 가장 좋은 프로모션인 것 같아요. 다음 제품 보여드릴게요. 다음은 정사각 제품인데요. 사각 김치통 일 번이에요. 한 개 정가 삼만 천 원, 멤버가 이만 칠천구백 원에 이렇게 두 개 받아보실 수 있고요. 사각 김치통 이 번 정가 삼만 오천 원의 제품 삼만 천오백 원 멤버가로 이렇게 원 플러스 원 두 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상품김치 삼 킬로그램 정도 들어가는 사각 김치통 삼 번, 어, 정가 사만 원, 멤버가로 삼만 육천 원에 이렇게 두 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정사각 일 번, 이 번, 삼 번 세트를 동시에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에게는 사각 김치통 사각 김치통 사 번 정가, 정가 사만 천삼백 원, 삼백 원 상당의 제품을 증정으로 드립니다. 어, 이번 프로모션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다음 제품 보여드릴게요. 이번엔 모듈러 김치통 직사각 제품이고요. 이 번, 삼 번, 사 번 가장 큰 슈퍼 모듈러 김치통 십이 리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듈러 김치통 이 번 제품이고요. 어, 용량은 사 점 삼 리터입니다. 어, 포기김치로는 한 포기 일 킬로그램 정도 들어가는 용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한 개 정가는 오만 삼천 원, 멤버가 사만 칠천칠백 원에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. 사이즈는 제가 화면으로, 어, 표기해 드릴게요. 그다음에 모듈러 김치통 삼 번 제품이고요. 어, 용량은 육 점 오 리터입니다. 음, 가로 세로 길이는 다 똑같아요. 이렇게 높이만 조금 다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한 개 정가가 육만 천 원이고 멤버가로 오만 사천구백 원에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실 수 있고, 포기김치로 이 킬로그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모듈러 김치통 이 번과 삼 번 세트를 함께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에게는 모듈러 김치통 사 번 제품 정가 육만 팔천 원 상당의 제품을 한 개 증정해 드립니다. 그리고 혹시, 어, 삼, 사 번 제품을 원 플러스 원으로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은, 어, 육만 팔천 원에 십 퍼센트 추가 할인된 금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가장 큰 제품이에요. 요거는 조금 다른데요. 아무래도 모듈러 김치통 중에서 어, 십이 리터나 되는 큰 용량이기 때문에 조금 꺼내실 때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하시거든요. 이 친구가 용량이 십이 리터고요. 어, 정가는 칠만 이천 원, 멤버가로 육만 사천팔백 원에 어, 두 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타파웨어 김치통은 그 뚜껑에 고무 패킹이 없어서 음식물이, 어, 음식물 찌꺼기가 끼거나 곰팡이가 생기는 일이 없어서 굉장히 위생적으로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. 믿을 수 있는 재료로 정성스럽게 담은 김치, 어, 타파웨어 김치통에 담으셔서 건강하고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그 제품별, 사이즈별로, 어, 사이즈, 음, 사이즈나 금액 궁금하시면, 어, 문자 주세요. 제가, 어, 전 사이즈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시그니처 김치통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